티볼리 평탄화 작업을 위해서 의자를 탈거하고 있습니다. 의자랑 시트랑 안전벨트랑 탈거를 하고요. 앞쪽에 이제 평탄화 작업을 위해서 자작나무로 틀을 만들어서 고정해주고 있습니다. 앞에 쪽에 다른 구조물들이 있는 부분을 피해서 자작나무로 틀을 제작해주고요. 위치가 잘 맞는지 한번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자작나무 구티 상판을 사용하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매트리스를 제작할 거기 때문에 사이즈가 잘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다 확인이 끝나고 매트리스 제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트리스 제작할 때는 저희는 안에 어, 고탄성 폼을 사용하고 있고요. 고탄성 블루폼이라 그래서 일반 스폰지보다는 고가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훨씬 솜도 죽지도 않고 좀 단단하면서도 적당히 푹신한, 그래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하게 그렇게 제작하고 있고요. 위에 소재는 보통 가죽 소재 아니면 패브릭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차 차주분은 가죽 소재의 라파 인조 가죽으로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쪽 부분은 누비 처리해가지고 다이아몬드 누비 모양으로 제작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캠핑에 사용하시다 보니까 단열에 좀 취약해서 바닥에 단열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후면에는 암막 커튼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후면 쪽에만 커튼이 안 달려 있으셔서 저희가 후면에 암막 커튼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침상이 다 매트리스, 이 라파 가죽으로 다 제작되어 있는 매트리스가 설치를 됐고요. 요 뒤에 후면을 들면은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요번에 신형이 조금 수납 공간이 약간 이 높이가 낮아져 가지고 수납 공간이 약간 줄었지만 그래도 캠핑용품, 소품들 같은 거 넣으실 정도는 네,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이 실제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에어보다 작더라고요. 이걸로는 길이가 짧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이렇게 확장할 수 있는 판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확장하시면은 길이가 한 백육십팔, 백육십칠 이 정도 길이가 됩니다. 그리고 폭은 백이십오, 네, 백이십오 폭이고요. 그래서 뭐 그 남자분은 주무시려면 약간 대각선으로 주무셔야 되고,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백육십칠 정도 되니까 타입 좀 이게 키가 많이 크신 분이 아니시라면은 두 분이서 어느 정도 어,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예, 차박 키트입니다. 가장 많이 나간 차박 키트고요. 여기서 뭐 사이즈나 뭐 다른 걸 수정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다 수정 작업이 다 가능하십니다. 여기에 놓고 딱 이 정도 높이, 그리고 테이블을 위로 올렸다 내리면은 이렇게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또 좌식으로 앉아서 여기 테이블도 쓸 수 있고, 고객분께서 여기서 노트북 쓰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요거는 뭐 원하시는 걸로 다 변형이 가능하고요. 티볼리나 뭐 다른 차량들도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이 가능합니다.